안녕하세요. 픽스공입니다. 이번 영상은 정둔술사 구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렌은 전투에서 나오는 피와 비명을 즐길 정도로 잔혹한 성격을 가졌지만 그녀의 예쁜 외모는 오히려 그녀의 터프함을 부각시켜줘 많은 등장은 아니지만 팬들에게 꽤나 많은 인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들 정둔이란 능력이 매우 생소하실 텐데 구렌이 사용하는 정둔은 혈계한계 능력에 속하며 모든 물질을 결정으로 만드는 것을 넘어 사람의 세포와 혈액까지 결정으로 만드는 능력을 가졌습니다. 결정으로 만들어진 사람은 매우 작은 충격에도 점점 균열이 생기면서 산산조각이나 완전히 파괴될 정도로 무서운 능력인데, 거기에 구렌은 이 정둔을 이용해 정말 다양한 술법을 사용하며 능력에 대한 숙련도 또한 매우 깊어 나뭇잎 마을의 상급 닌자 중 가장 강하다 할 수 있는 카카시 또한 그녀와의 싸움에서 쉽게 우위를 점하기 힘들 정도였습니다. 물론 정둔이란 능력 자체가 나루토 세계관에서 알려지지 않은 능력이란 점도 있지만 구렌은 카카시를 상대하면서 분신을 이용해 시노, 히나타, 키바를 동시에 상대한 점만 봐도 단순히 능력이 생소해서가 아니라 전투하는 센스 자체가 남다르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구렌의 정둔은 상대하는 데 있어 매우 성가시고 까다로운 능력이란 것인데, 그렇다고 이 능력에 약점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히나타 같은 경우는 구렌의 정둔으로 인해 결정화가 되기 직전에 차크라를 이용해 몸의 표면에 무수한 막을 만들어 구렌의 기술을 파괴시켰는데, 정둔은 세포까지 결정화시킬 수는 있어도 차크라까지는 결정화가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정은 다면체의 물질들이 균일하게 정렬했을 때 생기는 것이기에 공기를 진동시키면 그 물질들을 흩뜨려 결정화를 막을 수 있습니다. 즉 정둔이란 능력을 한번 파악하게 되면 상대하기 쉬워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독특한 능력을 가진 그녀는 왜 카카시 일행과 적으로서 싸우게 된 것일까요? 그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과거 오로치마루는 구렌의 정둔에 흥미를 느껴 그녀를 자신의 수족으로 거둬들였습니다. 하지만 그건 구렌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구렌도 오로치마루의 힘에 반했었고 그의 힘이 되길 원하는 마음이 간절해서 자발적으로 오로치마루의 부하로 들어갔습니다. 오로치마루의 충신들은 하나같이 자신의 몸을 희생해 오로치마루의 그릇이 되고 싶어 했는데 그건 구렌 또한 다르지 않았습니다. 구렌은 자신이 오로치마루가 전생하는 데 있어 그릇이 되고 싶어 했지만 오로치마루는 그녀 대신에 겐류마루를 선택했고 그 다음 그릇조차 우치하 사스케가 내정되어 있었습니다. 구렌은 자신이 선택되지 못한 것에 매우 큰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지만 어느 날 오로치마루는 구렌에게 실험체들이 있는 아지트를 맡아달라는 임무를 부여했고 그 임무를 잘 마치면 다음 때 그릇에 대한 생각을 바꾸겠다고 제안했습니다. 구렌은 기쁜 마음으로 오로치마루의 제안을 받아들여 오로치마루의 부름이 있을 때까지 기약 없는 임무를 맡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구렌이 오로치마루에게 잊혀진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즈음에 카부토가 나타나 몇 명의 실험체들만 데리고 복귀하라는 명령이 떨어졌고, 구렌은 오로치마루에게 잊혀지지 않았다는 사실과 실험체들의 비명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점에 행복한 표정으로 실험체들끼리 싸움을 명령했습니다. 그렇게 실험체들은 구렌의 명령으로 서로 싸우게 되었고, 시간이 지나 남아있는 실험체가 얼마 남지 않을 즈음에 구렌은 싸움을 중지시키고 남은 실험체들을 데리고 아지트를 나왔습니다.
하지만 밖에 나온 실험체들은 그동안 마음속 깊은 곳에 있던 자유에 대한 욕심이 점점 드러나기 시작했고 자신들이 다수라는 점에 자신감이 생겨 구렌에 대한 반감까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생기는 즉시 그들은 행동으로 옮겨 구렌에게 대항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구렌은 그런 그들의 행동에 전혀 당황하지 않았고 여유롭게 그들의 숫자를 세고 있었습니다. 실험체들은 그런 구렌의 행동에 더욱 분노해 주인을 펼쳐 구렌을 위협했고 구렌은 정둔, 오광래를 펼쳐 자신에게 적의를 품은 16명의 실험체들을 그 자리에서 모두 죽였습니다. 하지만 실험체들 모두가 구렌에게 대항한 것은 아닙니다. 죽은 16명의 실험체를 제외한 5명의 실험체들은 애초에 자신들이 덤벼도 구렌에게 이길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아 그녀에게 반항하지 않았고 구렌 또한 부하 하나 없이 오로치마루에게 갈 수 없다 판단해 5명을 죽이지 않고 같이 동행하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사실 이 5명의 실험체 중 리더격인 린지는 카부토가 아지트의 실험체들 사이에 섞이게 심어놓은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린지는 죄수들끼리 싸워야 하는 사실 또한 미리 알고 있어 동료까지 미리 만들어놨었습니다. 즉, 남은 실험체들은 서로 싸우기 전 미리 린지와 손을 잡은 존재란 것입니다. 단 한 사람, 고즈를 제외하고는. 유키마루는 천진난만하며 사람때가 묻지 않을 정도로 매우 순수한 인물입니다. 그리고 그는 항상 자신이 돌아갈 곳을 찾고 있었고 사람을 만날 때마다 자신이 돌아갈 곳이 어딘지를 묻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순수한 유키마루가 오로치마루에게 걷어진 것인데 그는 특이하게도 미수를 제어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물론 본인은 자각하지 않는 능력이지만 오로치마루는 유키마루가 가진 힘에 흥미를 느꼈고 그를 이용해 산미 이소부를 자신의 힘으로 이용하려 했던 것입니다. 유키마루는 자신이 왜 오로치마루의 밑에 있는지 카부토에게 끌려다니면서 그가 준 기계장치를 쓰고 약을 먹어가며 고통을 받아야 하는지도 몰랐습니다. 그저 그들이 시키는 대로 행동할 뿐이었습니다. 그러다 오로치마루는 카부토를 통해 구렌에게 유키마루를 산미가 있는 호수까지 안내하는 임무를 부여했고 구렌은 임무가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오로치마루의 명령이기에 어쩔 수 없이 유키마루를 맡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구렌과 유키마루는 동행하게 되었는데 유키마루는 그 호수로 가기 싫어했습니다. 이전 카부토와 함께 갔을 때의 고통이 떠올랐기에 다시 되돌아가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유키마루는 되돌아갈 곳이 없었습니다. 사실 유키마루는 이전 카부토와 동행 중 따로 온천에서 나루토를 만났었는데 유키마루는 다짜고짜 나루토에게 마음이 통한다는 게 무슨 뜻이냐 물었었습니다. 나루토는 그런 유키마루를 보고 당황해하면서도 자신의 마음을 상대방에게 전하고 상대방의 마음이 자신에게 전해지는 것이라 대답하고 사스케를 떠올리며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장소가 돌아갈 장소라고 말했습니다. 평소 자신이 돌아갈 곳이 어딘지를 찾던 유키마루는 나루토의 말을 듣고 누군가 나를 생각해준다면 그곳이 자신이 돌아갈 장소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키마루는 구렌과 동행하면서 구렌에게 나를 생각해줄 사람은 어떻게 만들어야 하냐고 물었는데 구렌의 답은 매우 차가웠습니다. 구렌은 그저 목적지까지 느리게 가는 현 상황을 매우 답답해했습니다. 그런데 유키마루의 안색은 점점 안 좋아졌고 결국 그는 그 자리에서 쓰러졌습니다. 구렌은 그 상황에 매우 당황해해 유키마루를 근처 빈집에 데려갔고 유키마루의 상태가 더 안 좋아지자 옆에서 그를 지극정성으로 간호했습니다.
구렌에게 있어서 유키마루가 죽으면 매우 곤란한 상황이기에 당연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러다 아픈 유키마루가 손을 내뻗자 구렌은 그런 유키마루의 손을 잡아줬고 유키마루는 구렌의 따뜻한 체온을 느끼고 편안한 미소를 짓고 잠들었습니다. 아침이 되자 구렌의 눈앞에 유키마루는 없어졌고 구렌은 급하게 밖에 나왔는데 어디선가 피리 소리가 들렸고 그 소리를 따라가자 유키마루가 풀피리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구렌은 유키마루를 보자 그에게 다시 차갑게 대했습니다. 그러나 유키마루가 손에 쥔 물건이 눈에 띄었고 그 물건에 대해 묻자 어머니의 유품이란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유키마루는 어머니의 죽음으로 자신은 돌아갈 곳이 없다 말했고 그 말을 들은 구렌은 동정심이 생겼던 것인지 동백꽃 하나를 결정하여 유키마루에게 주었습니다. 유키마루에게 있어 동백꽃은 죽은 어머니에 대한 추억이 가득했고 그가 가장 좋아하는 꽃이었습니다. 즉 지금까지 유키마루가 자신이 돌아갈 곳을 찾아 헤맨 이유가 어머니의 죽음으로 돌아가야 할 가족이 없어져 방황 중인 그의 심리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구렌이 준 동백꽃은 그녀가 죽지 않으면 절대 시들지 않는 꽃이었고 그 꽃을 유키마루에게 줌으로써 둘 사이의 마음의 벽은 점점 허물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유키마루가 완전히 낫자 구렌은 그와 함께 5명의 부하들이 있는 곳으로 갔고 부하들을 통해 자신들을 추격하는 나뭇잎 마을의 닌자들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나뭇잎 마을에서는 오로치마루의 아지트에 대한 단서를 찾아 그 아지트를 탐색하기 위해 카카시를 대장으로 시노, 히나타, 키바가 탐색 임무를 맡고 있었고 구렌과 구렌의 부하들은 그들을 인지한 것입니다. 하지만 카카시 일행은 그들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정둔이란 생소한 술법을 마주하게 되자 마을에 그 술법에 대해 보고했고 그 보고를 받은 츠나데는 야마토를 대장으로 나루토, 사이, 사쿠라를 지원 병력으로 보냈습니다. 구렌은 자신을 방해하는 나뭇잎 마을 닌자들과 전투하기 위해 유키마루에게 볼일이 끝나면 데리러 올 테니 기다리라 말했습니다. 하지만 유키마루는 불안한 눈으로 그녀를 바라봤습니다. 유키마루는 과거 어머니가 지금처럼 반드시 데리러 온다는 말을 하고 죽은 것이 트라우마로 남았었고 구렌조차 어머니처럼 돌아오지 않을까봐 두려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유키마루는 어머니가 남긴 유품을 구렌에게 주었습니다. 즉 유키마루에게 있어 구렌은 어느 순간 자신이 돌아가야 할 곳으로 인식했던 것이고 자신에게 있어 소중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구렌 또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붉은 동백꽃을 보자 유키마루가 떠올랐고 점점 그에게 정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구렌은 카카시 일행과 전투 중 지원병력인 야마토 일행이 나타나자 그 자리를 벗어났고 다시 유키마루가 있는 곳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그곳엔 구렌이 원치 않은 불청객이 나타났습니다. 그는 바로 오로치마루의 심복인 카부토였습니다. 카부토는 속히 산미를 잡기 위해 호수로 갈 것을 요구했고 구렌은 카부토와 유키마루와 함께 산미가 있는 호수로 왔습니다. 호수의 중앙쯤에 도착하자 카부토는 유키마루에게 그의 힘을 강제로 꺼낼 수 있는 기계장치와 약을 주었습니다. 유키마루는 고통이 두려워 망설였지만 구렌의 얼굴을 보고 안심하고 그 약을 먹었습니다. 그러자 유키마루의 힘이 발동됐고 얼마 있지 않아 산미 이소부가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유키마루의 상태는 더 이상 산미를 제어하기엔 불가능한 상태였고 유키마루의 상태가 불안해지자 산미는 폭주하기 시작했습니다. 산미가 폭주하자 구렌은 전력을 다해 산미를 정둔, 수정벽 팔각진을 이용해 봉쇄시켰지만 얼마 있지 않아 산미는 그 기술을 빠져나왔습니다.
구렌은 이미 지친 상태였고 산미의 힘은 그녀가 감당하기엔 너무 강했습니다. 그때 유키마루는 구렌이 위험해지자 기계장치의 힘을 빌리지 않고 스스로 산미를 제어했습니다. 산미는 유키마루의 힘을 저항했고 그 힘의 여파로 유키마루는 물에 휩쓸렸습니다. 유키마루는 물에 휩쓸리면서 산미가 나타난 이 공간에 빨아들여질 위험에 처하게 되었고 그걸 본 구렌은 유키마루를 위해 마지막 힘을 짜내어 그를 구했습니다. 그런데 유키마루가 산미를 제어할 때 그 자리에 나루토도 있었습니다. 나루토는 유키마루가 구렌과 함께 있는 것에 혼란스러웠습니다. 사실 구렌이 카카시 일행과 싸우러 갔을 때 유키마루는 나루토를 또 한 번 만난 적이 있었습니다. 나루토는 유키마루에게 가족과 친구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어 임무를 마치면 같이 가자고 제안했었는데 유키마루는 구렌을 떠올려 자신을 생각해주는 사람에게 돌아가겠다고 말했었습니다. 나루토는 유키마루를 생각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에 기쁨을 감추지 않았고 그 사람과 항상 붙어다니라고 조언했었습니다. 그래서 나루토는 유키마루를 보자 매우 혼란스러워했던 것입니다. 유키마루가 돌아갈 곳이 구렌이었고 구렌은 오로치마루의 부하이자 자신의 적이었기에. 한편 나루토로 인해 오로치마루의 목적이 산미와 관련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 나뭇잎 마을에선 산미를 영구 봉인하기로 결정해 봉인반으로 시즈네, 이노, 롱리, 텐텐을 추가 지원 병력으로 보냈습니다. 이들은 차크라 컨트롤이 우수한 시즈네, 사쿠라, 히나타, 이노가 힘을 합쳐 봉인술로 산미를 봉인시키고 나머지 일행들은 봉인반을 지키는 작전을 짰습니다. 이미 한번 구렌과의 전투 경험이 있는 그들은 매우 쉽게 구렌의 능력에 대처했고 구렌의 부하들 또한 롱리와 텐텐의 활약으로 쉽게 저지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봉인반의 힘으로 산미를 봉인시키기엔 산미의 힘이 너무 강해 그 계획은 결국 실패했습니다. 산미가 힘을 쓰는 과정에서 구렌 또한 피해를 입었고 산미는 그런 구렌에게 접근해 구렌을 죽이려 했습니다. 그때 유키마루는 구렌을 지키기 위해 한 번 더 힘을 개방해 산미를 저지했고 그 틈에 구렌은 유키마루가 있는 곳으로 와 무사할 수 있었습니다. 그때 그들의 앞에 린지가 나타났고 린지는 갑자기 구렌의 뒤를 유키마루가 모르게 수리검으로 찔렀습니다. 사실 린지의 정체는 카부토였습니다. 카부토는 구렌과 유키마루의 유대를 눈치챘고 유키마루의 힘을 한 번 더 각성시키기 위해 린지로 변장해 그녀를 찌른 것입니다. 그 사실을 알 리가 없는 유키마루는 구렌의 하얀 동백꽃 모양의 옷이 피로 인해 붉은색으로 번지자 과거 어머니의 죽음이 떠올라 극심한 불안 상태가 되어 다시 한번 힘을 개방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그 힘의 한계점은 있었고 산미의 힘에 의해 다시 한번 그들은 위험에 빠졌습니다. 그럼에도 유키마루는 끝까지 구렌은 자신이 돌아가야 할 장소라며 그녀를 지켰고 그 말을 들은 구렌은 다시 한번 힘을 내 유키마루를 지켰습니다. 구렌이 산미와 싸우고 있는 사이 나루토가 나타났고 나루토는 구렌이 유키마루를 지키려는 것을 알게 되어 그녀를 도왔습니다. 하지만 둘이 아무리 연계 공격을 해도 산미에게 큰 타격을 주지 못했고 결국 구렌과 나루토는 산미에게 먹혀 산미의 뱃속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산미의 뱃속으로 들어오자 구렌은 나루토에게 다시 적의를 뿜었습니다. 구렌은 나뭇잎 마을이 유키마루의 힘을 이용해 산미를 얻으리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둘은 서로 대화를 통해 유키마루를 진심으로 아낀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산미의 뱃속에서 나오기 위해 힘을 합치기로 했습니다. 구렌은 나루토와 대화하면서 나루토의 성품에 반해 점점 그에 대한 경계심이 풀어졌고 자신만이 알고 있는 유키마루에 대한 진실을 알려주었습니다. 그건 바로 유키마루의 어머니를 죽인 사람이 구렌 자신이란 것입니다. 과거 소리마을을 만들려는 오로치마루의 명령으로 구렌은 유키마루가 살던 마을을 공격했었습니다. 그러나 과한 힘을 사용한 구렌은 쓰러졌고 그런 그녀를 구해주고 간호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녀는 바로 유키마루의 어머니였습니다. 구렌은 자신을 구해준 유키마루의 어머니에게 위험하니 도망치라 말했고 그 말을 들은 유키마루의 어머니는 그 자리에서 달아났습니다. 하지만 그 장면을 목격한 오로치마루는 구렌에게 자신을 배신할 것이냐 물었고 당시 오로치마루에게 인정받고 싶은 나머지 자신을 구해준 유키마루의 어머니를 죽였습니다. 즉 유키마루에게 붉은 동백꽃에 대한 트라우마를 안겨주고 가장 큰 마음의 상처를 준 존재가 잔인하게도 유키마루가 현재 가장 의지하는 구렌이었던 것입니다. 그때 구렌이 살아있음을 느낀 유키마루는 호수에서 풀피리를 불었고 그 소리를 들은 나루토와 구렌은 소리가 나는 곳이 출구라 여겨 소리를 따라 산미의 뱃속에서 탈출했습니다. 구렌은 나루토와 함께 밖으로 나왔지만 유키마루에게 가는 것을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나루토는 구렌에게 망설이지 말라며 용기를 주었고 나루토의 말에 힘을 얻은 구렌은 유키마루에게 달려갔습니다. 그러나 이미 유키마루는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구렌과 나루토가 산미의 뱃속에서 나올 즈음에 린지로 변한 카부토가 유키마루가 감당할 수준을 넘을 정도의 많은 약을 강제로 먹여 힘을 개방한 상태였습니다. 다행히도 주사까지 놓으려 할 때 구렌과 나루토가 나타나 유키마루를 구해줘 죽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린지는 유키마루를 폭주시키기 위해 구렌의 진실을 알려주었고 그 말을 들은 유키마루는 혼란에 빠졌습니다. 그때 나루토는 구렌이 지금까지의 일을 후회한다고 말했고 구렌 또한 유키마루에게 용서를 빌고 앞으로 평생 지켜주고 싶다고 자신의 진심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구렌의 우려와는 달리 유키마루는 구렌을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유키마루는 구렌이 있는 곳이 자신이 돌아갈 곳이니 구렌도 자신한테 돌아오면 된다며 그녀를 용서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구렌은 눈물을 흘리며 유키마루의 곁에서 떨어질 일은 없을 거라며 언제나 함께하기를 맹세했습니다. 그때 이들의 행각을 더 이상 지켜보기만 할 수 없는 카부토는 본색을 드러냈고 사원술로 린지를 소환해 구렌을 막았습니다. 린지는 카부토에게 이미 죽은 상태였고 카부토는 죽은 린지를 전생시켜 구렌을 상대하게 한 것인데 린지의 능력은 박쥐를 소환해 초음파로 공기를 진동시켜 구렌의 정둔을 무력화시킬 수 있습니다. 구렌은 지친 상태이면서 자신의 능력이 카운터격인 린지에게 패배했지만 린지가 유키마루를 노리자 인을 맺지 못하게 배후에서 팔을 잡고 자신의 신체와 함께 결정화시키고 호수에 뛰어들었습니다. 구렌이 유키마루에게 준 결정화된 동백꽃에 금이 가기 시작했고 구렌의 죽음으로 인해 극심한 슬픔으로 정신이 붕괴된 유키마루는 그대로 폭주했습니다.
나루토는 유키마루의 폭주를 막기 위해 산미를 막아야 한다고 판단했고 당시 산미는 다수의 전투로 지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나루토는 가마타치와 가마키치를 소환 후 가마키치의 화둔의 힘을 극대화시키기 위해 나루토의 풍둔과 가마타치의 기름을 섞어 산미를 제압했습니다. 상황은 종료되었고 유키마루는 과안임을 개방한 탓에 격락계는 치료할 수 없는 수준으로 상처를 입어 결국 산미를 제어하는 힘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죽은 줄로만 알았던 구렌을 구해준 존재가 있었습니다. 그는 바로 고즈입니다. 과거 고즈가 오로치마루의 실험 후 난폭해져 독방에 갇혔을 때 물과 밥을 지급받지 못해 죽어갔었는데 구렌은 그런 고즈에게 물을 먹여준 적이 있었습니다. 물론 그저 구렌의 변덕이었고 구렌은 그런 일이 있었는지도 기억을 못했지만 고즈는 그 일을 계기로 평생 구렌에게 충성을 다하기로 결심했었고 구렌이 위험해지자 그녀를 구해준 것입니다. 그리고 유키마루는 그런 그녀가 살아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유키마루는 그 자리를 벗어났고 나루토는 뒤늦게 유키마루가 사라진 것을 알아채 그를 찾으러 달려갔지만 유키마루는 발견하지 못했고 결정화된 동백꽃만 그의 앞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백꽃엔 금조차 가지 않아 나루토는 구렌이 살아있음과 동시에 유키마루가 그녀에게 간 것을 직감했습니다. 그리고 유키마루와 구렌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랐습니다. 그렇게 유키마루는 구렌과 고즈와 함께 그동안의 불행을 씻어내고 행복을 찾아 떠났습니다. 시간이 흘러 유키마루와 구렌은 나루토에 대한 은혜를 잊지 않았던 것인지 4차 닌자 대전이 끝나고 수많은 사람들이 전쟁 영웅인 나루토를 찾으러 왔는데 재밌게도 그 중에 유키마루와 구렌 그리고 고즈까지 있었습니다. 물론 아쉽게도 만나진 못했지만 말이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